할렐루야!
아멘.
예슈아 하마시아흐, 예슈아 메사야.
아멘.
Yeshua is the name of Jesus in Hebrew. Yeshua means salvation. Yeshua means seeing the nail prints in the hands of the Almighty. Yeshua saying, all authority in heaven and in earth has given to me. Therefore, go and make disciples of all nations, baptizing them in the name of the Father and of the Son, Yeshua, and of the Holy Ghost, and teaching them to obey everything I have commanded you. And surely I'm with you always, even to the end of the world. Amen. To obey is better than sacrifice. In time, the Great Commission Declaration. In season, out of season, listen or not, preach the word, occupy the world, intercept the kingdom of heaven. Yeshua Shalom. 할렐루야.
아멘.
예슈아 하마샤, 예슈아 메시아. 예슈아는 구원이라는 뜻의 히브리어 예수님의 본명으로서 전능자의 손에서 못자국을 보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명령하시고 예수님은 속히 다시 오마 하시면서 승천하셨습니다. To obey is better than sacrifice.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천 번의 제사보다는 한 번의 순종을 더 귀히 여긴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에 순종하여 지구촌 칠십억 인류에게 종말의 구원 메시지를 전하는 지상 대명 선언. End Time the Great Commission Declaration. 역사의 종말 지상 대명 선언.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세상을 점령하라. 천국을 침노하라. 예슈아 샬롬. 다니엘의 칠십일 회는 구약의 요한계시록이면서 인류 역사의 척도이며 잣대인 신약의 종말계시록입니다. The Feast of Yeshua and Eschatology, Article eighty-three. The Feast of Yeshua and God's Redemption History. 예슈아의 절기와 종말론 제팔십삼 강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 December first, two thousand thirteen, the fourteenth Lord's Day after Rosh Hashanah. 오늘은 절기강해 설교 이백사십칠 번째 시간으로서 주후 이천십삼 년 십이월 일일 십이월 첫째 주 유대력 오천칠백칠십사 년 신년절 로시 하사나 나팔절 후 열네 번째 대강절 주일 예배 이십오 분 강해 설교입니다.
오늘은 계사년 이천십삼 년 마지막 달 십이월 일일 대강절 첫 주님의 날입니다. 터키를 먹는 십일월 이십팔일은 Thanksgiving Day, 추수감사절이요. 또한 이스라엘의 하누카 수전절이 시작되는 첫날이기도 합니다. 팔 일간 지켜지며 여덟 개의 등잔불을 매일 하나씩 점등합니다. 왜 수전절은 팔 일간 지켜져야 하며 왜 여덟 개의 등잔불을 매일 하나씩 점등해야 할까요? 무한대를 나타내는 팔자는 팔천 년 영원 무궁세계 무릉도원 파라다이스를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바로 우리 기독도들이 들어가야 할 마지막 관문인 것입니다. 천지인, 하늘과 땅과 인간이 하나가 되는 우주 대화합의 장이 우리 앞에 놓여 있으며 어서 어서 오라고 손짓하고 있습니다. 십이월은 결산의 달이기도 합니다. 지구촌 칠십억 인생들도 결신의 결산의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참신이신 예수를 믿고 천국을 갈 것인가? 아니면 사탄 마귀가 만들어 놓은 잡신들을 믿다가 영원토록 고통받고 울부짖는 유황불못으로 떨어질 것인가? You got a choice. 선택은 당신들의 몫입니다. 라고 외쳐주어야 합니다. 강권해야 합니다. 칠천년은 예수 그리스도 통치 천년왕국의 지복 천년입니다. 인간의 의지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육천년은 인류 역사가 문이 닫히는 시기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너희가 생각지 않은 때에 오시리라고 주님은 조바심을 내면서 애를 태우시고 계십니다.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 예슈아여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The Feast of Yeshua and God's Redemption History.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 신구약 육십육 권 성경의 저자는 성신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은 옛 언약으로서 모형이요, 신약은 새 언약으로서 원형입니다. 구약은 그림자로서 예언이요, 신약은 실체로서 성취입니다. 구약과 신약은 예언과 성취로 통일체로서의 연속성을 갖습니다. 말씀의 짝, Pair of the Word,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읽어보라. 이것들이 하나도 빠진 것이 없고 하나도 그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하셨고 그의 신이 이것들을 모으셨으며. 짚신도 짝이 있다는데 하물며 하나님의 말씀에 짝이 없을까요? 구약의 짝은 신약이듯 성경의 모든 말씀은 자세히 살펴보면 다 짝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짝이란 세상에서 말하는 암수를 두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예언과 그 예언이 이루어져 성취되는 실체를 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Consanguinity of the Feast of Yeshua and God's Redemption History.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의 일치성. 첫째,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는 나란히 같이 가는 환상의 짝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절기는 장래에 이루어질 하나님의 구속사의 그림자인 반면 하나님의 구속사는 성취된 여호와의 절기의 실제 몸통입니다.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는 완전히 일치합니다. 구약의 나팔절과 신약의 공중재림을 함께 짝을 이루는 것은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의 일치성에 관한 성경의 가르침. 스가랴서 십사 장 십육 절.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열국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많은 목사님들 그리고 많은 교회들이 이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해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 통치 천년왕국 시대에 이스라엘의 동물의 제사법이 복원될 수 있는가? 절대 그럴 수 없느니라. <laughs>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된 걸 어떻게 합니까? 우리는 성경 말씀에 따라야 합니다. 천년왕국 시대에는 초막절 제사 예배를 여호와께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위의 말씀 중에 남은 자는 지구촌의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에 동원되었던 열국 중에 기적적으로 살아남은 어느 한 열국 민족을 말하며, 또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숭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 통치의 천년왕국 시대에 동물의 제사법이 복원될 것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초막절과 천년왕국은 환상의 짝꿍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재림의 세 절기의 짝은 무엇일까요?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오로멘 자동적으로 나팔절의 짝은 공중재림. 공중재림이 없다고 믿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속죄절의 짝은 지상재림. 조금 전에 인용됐던 말씀에 의거 초막절의 짝은 천년왕국, 수전절의 짝은, 짝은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확정됩니다.
여기서 절기의 짝꿍을 하나님의 구속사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구속사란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 속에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서, Blueprint, 청사진, master plan을 이루는 말입니다. 절기의 짝과 하나님의 구속사. 절기는 예언이요, 구속사는 성취입니다. 첫째, 여호와 예슈아의 아홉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가 완전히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첫째, 부림절 하나님의 시계, 역사의 표준시계. 둘째, 유월절 십자가. 셋째, 무교절 안식일. 넷째, 초실절 부활절. 다섯째, 칠칠절 오순절 맥추절 성령 강림절. 여섯째, 이방인 추수절. 넉 달 농사 신약교회 이천 년 기간. 일곱째, 나팔절 공중재림. 여덟째, 속죄절 지상재림. 아홉째, 초막절 장막절 수장절 천년왕국. 열 번째, 수전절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둘째, 사도 바울은 골로새서 이 장 십칠 절을 통하여 모든 절기는 장래일의 그림자, 다시 말하면 장차 이루어질 일, 장래의 일인 종말의 역사를 절기 속에 그림자로 숨겨놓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셋째, 인류 역사의 척도이며 잣대인 다니엘의 칠십일의 칠십 번째 마지막 한 이레에 의하여 칠 년 환란 전 공중재림과 칠 년 환란 후 지상재림으로 양분되면서 이중재림론이 자연스럽게 정립됩니다. 넷째, 역사의 주인공이시여 절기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는 절기를 맞추어 오시게 되어 있습니다.
나팔절의 주인공이신 예슈아는 나팔절의 공중으로 오셔서 이방 신부들을 탈취하여 천상의 세계로 가셔서 칠 년 동안 천국 혼인잔치를 베푸십니다. 반면 땅에서는 칠 년 동안 대환란이 진행됩니다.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는 완전히 일치합니다. 첫째, 여호와의 절기는 그림자로서 예언이요. 둘째, 하나님의 구속사는 실체로서 절기의 성취입니다. 따라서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는 영원한 짝꿍입니다. 첫째, 다니엘서 구 장 이 절 천사장의 가브리엘의 가르침을 받은 다니엘이 예레미야 서책의 칠십일 회의 연수와 그 비밀을 깨달은 것처럼, 둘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성령의 조명을 받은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휴거의 비밀을 밝힌 것과 같은 맥락에서 볼 때, 셋째, 골로새서 이 장 십칠 절 장래일의 그림자인 절기의 가르침을 통하여 절기와 구속사의 완전 일치의 비밀이 밝혀진 것은 하나님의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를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절기를 제정하신 분도 여호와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구속사를 입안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따라서 절기와 하나님의 구속사는 완전 일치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언된 구약의 절기와 성취될 신약의 절기 하나님의 구속사는 영원한 짝꿍입니다. 들림받는 이방인 신부 역시 신랑 예수의 영원한 짝꿍입니다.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샤, 예슈아 메사야, 예수님은 메시아. 오늘은 말씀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슈아 아비누 샤바 샤마임 와 루트라 나사라센 예슈아 예슈아 예슈아. 이제는 잠시 잠깐이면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역사하심이 삼백 년간 하나님과 동행하다 들림을 받은 경건의 선지자 에녹처럼 불말 불술의 회리바람을 타고 승천한 엘리야처럼 주님의 거룩한 신부가 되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예슈아 선교교회와 예슈아 교회연맹 세계총회, 예슈아 대학교, 에녹 대학교, 엘리야 대학교, 전 세계 모든 예슈아 가족과 지구촌 온 교회 위에와 오늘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세계 열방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가정 사역 현장 위에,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예슈아 하마시, 예슈아 메사야. Praise the Lord, 예슈아. 주 예수 그리스도 예슈아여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